네, 우원식 국회의장입니다. 어제 내린 큰 비로 세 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이 자리에 각 당 대표님들, 그리고 우리 이종찬 광복회장님, 그리고 권오을 어, 보훈부 장관님, 그리고 부의장님들, 많은 분들 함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한이 살았다! 반갑습니다. 함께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 고맙습니다. 잔디광장에 계신 국민 여러분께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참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지금까지의 광복절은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의 날이 되지 못했습니다. 국민은 소외된 정부만의 행사로 그치기도 했고, 심지어 작년처럼 광복의 의미가 훼손되고 국회의장과 광복회장이 기념식에 불참하게 된 일도 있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 우리 민족과 나라의 최고의 경축일인 광복절을 국민과 함께 축제의 날로 만들자. 민의의 전당에서 먼저 시작하자. 그래서 국회가 광복 전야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보훈부와 광복회가 함께 나섰습니다. 오늘 경축 전야제와 함께 광복의 기쁨과 자부심을 마음껏 느끼시는 시간이 되시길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 국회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해서 독립기억광장의 문을 엽니다. 우리 민주주의의 뿌리가 독립운동에 있고, 우리의 독립운동은 단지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것을 넘어 민주공화국 수립과 인류의 행복이라는 원대한 포부를 갖고 있습니다. 독립군으로 몸을 던져 반만년 역사를 광영케 하고 국토를 회복하며 자손 만대의 행복을 누리게 함이 우리 독립군의 목적이요, 우리 민족을 위한 본이라.
천구백십구 년 대한독립군의 이 당당한 선언이 우리 오늘 가슴을 뛰게 합니다. 그 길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모든 것을 바쳐 쓰러져간, 그리하여 마침내 광복의 길, 빛의 길을 연 무명 독립군의 기개와 희생을 기리며 대한민국 국회가 오늘 이곳에 기념비를 세웁니다. 국회 독립기억광장은 그 정신을 민의의 광장에 새겨 나라의 기틀로 삼자는 다짐이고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여러분들과 광복의 의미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광복은 우리의 승리입니다. 우리는 수동적으로 국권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 제국주의에 맞서 싸워 이겼습니다. 그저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는 원래 이 차 세계대전의 전승국이었습니다. 전후 일본과 연합국들이 맺은 샌프란시스코 조약 초안에는 한국이 정식 서명국, 다시 말해 전승국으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일본의 집요한 외교전, 강대국들의 힘의 논리로 비록 최종 조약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끈질긴 독립전쟁의 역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혁명과 의병운동으로 시작해 독립군과 광복군의 무장투쟁으로 이어진 반세기, 그 간절하고 치열한 여정이 있었기에 그 힘으로 우리는 광복을 맞았습니다. 당당한 역사이고 승리의 역사입니다. 둘째, 광복은 평범한 시민들의 힘이 모여 이룬 것입니다. 어제의 농사꾼이 오늘의 독립군이라는 말처럼 태극기를 들고 만세를 부른 사람들도, 총칼을 들고 만주와 연해주 전장을 누빈 사람들도, 폭압과 수탈의 한복판 조선 땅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항거한 사람들도 모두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금비녀, 금반지, 요강까지 군자금으로 내놓고 그렇게 산 무기를 깜깜한 밤 산길로 수백 킬로를 걸어 북간도 독립군 기지까지 운반한 수많은 이들이 봉오동 청산리 대첩을 승전으로 이끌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젊은 여성이 임산부의 몸으로 경찰서에 폭탄을 던지는 항거를 단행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나이 어린 학생들이 독립운동단체를 만들어 항일 벽보를 붙였고, 조선 총독부 엘리베이터 안내원은 식민통치 심장부에 글자를 새겼습니다. 불쌍한 동포들이여 일어나라! 대한민국 대한독립 만세! 이렇듯 우리 독립투쟁은 남녀노소 신분을 가리지 않는 전 국민적 항쟁이었고, 나라를 지키는 힘도 국난을 극복하는 힘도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일찍부터 보여주었습니다. 광복 이후 지난 팔십 년도 그랬습니다. 분단과 전쟁, 독재로 이어진 굴곡의 세월을 이겨 경제성장과 민주주의를 함께 이루고 세계가 주목하는 선진국이 되기까지 그 힘은 온전히 국민에게서 나왔습니다. 지난 겨울 십이 삼 비상계엄을 해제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한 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국민이 이루어온 모든 성취의 밑바닥에는 독립투쟁의 역사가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이 독립기억광장에 새겨진 정신이 더 크고 환하게 우리를 이끌기를 소망합니다. 독립기억광장 조성을 위해 수고에 아끼지 않으신 독립운동 기념공간 추진위원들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반세기에 걸친 기나긴 무장독립투쟁, 그 위대한 독립전쟁의 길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쓰러져간 무명의, 무명의병, 무명독립군, 무명광복군들께 이 기념비를 바칩니다. 여러분, 우리의 독립투쟁, 그 자랑스러운 광복의 역사를 더 뜨겁게 기억합시다. 더 열렬하게 경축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광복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자,